표현된다라는 게 어떨 땐 참을 수 없을 만큼 힘이 듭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더 찬양 앨범을 더 실속 있게, 더 신실하게 만들어서 젊은 친구들, 어린 친구들에게 진정한 주님의 사랑이 어떤 건지 들려주고 또 그걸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 조금만 들려드릴까요? <laughs> 아, 아니 그냥 아주 간단합니다. 외롭고 힘겨운 날에도 나의 꿈 멈출 수 없어. 아직 걸어가야 할 나의 길이 있으니. 나머지는 나온 다음에 들으세요. <laughs>